아, 저 개념 카드 너네 가지고 있나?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지영이한테 줬어. 뭐라고?
아, 저 여기서 채점하는 거예요?
어, 채점 여기서. 아, 그러면은 다시 써줄게. 역함수 동그라미 일 번 직접 구하기.
원래 직접 바꾸기라 그러죠.
어,
약간 익숙한.
어, 직접 바꾸기. 어, 직접 바꾸기. 이 책에 없고 쌤 그냥 만든 용어라서 그때그때 바뀐다. 프리스타일이야. 직접 바꾸기. 두 번째는 f inverse x가 k면 몇 물음표. 이렇게 앞에는 문제니까. 앞에는 문제 먼저 보이는 거야 지금. 다음에 삼 번 기하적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기하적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앞면에다가 적어주시고 뒷면에다가 답을 적겠습니다. 자, 일 번은 삼 단계에, 삼 단계에 걸쳐서 할 건데 일 번 x랑 y의 자리를 바꿉시다. 이 번 y는 뭐뭐뭐 꼴로 정리합시다. 삼 번 음, 원함수의 치역, 원함수의 치역은 역함수의 정의역과 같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되겠지? 이 번 갑니다. 음, 이 번은 예를 하나 들어줄게. 예. 만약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거야. x 플러스 이 이렇게 생긴 거야. 만약에 x 플러스 이. 되겠지? 근데 f의 inverse에 마이너스 일을 구해달라고 하더라고. 마이너스 일을. f 인버스에 마이너스 일. 그럼 이걸 어떻게? 는 k라고 놔버리는 거야. 우린 아직 답, 답도 모르면서. 답을 모르잖아 아직. f 인버스의 마이너스 일 얼마인지 모르잖아. 근데 k라고 둬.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f의 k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정상이거든. 맞지? 서로 바꾸면은, 이걸 바꾸면은 F, 에프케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k를 넣는 거야. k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그럼 k가 얼마가 된다는 사실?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
따라왔어? 다시 좀 더 부연 설명을 할 거야. 부연 설명은 여기다 적진 않을 거고, 지금 선생님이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라고 했잖아. 이거를 일 번, 역함수 일 번 직접 바꾸기로 실제로 바꿔볼게. 그러면 얘가 지금 y는 x 플러스 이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x랑 y를 자리를 바꾸기로 했잖아. 그럼 x는 y 플러스 이잖아. 근데 y는 꼴로 정리하기로 했잖아. 그럼 y는 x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출발해서 내려와서 내려와서 최종적으로 f inverse x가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거든. 따라왔어? 이게 직접 바꾸기를 이용해서 f inverse x를 구한 거야. 여기서 f의 inverse에 얼마? 아까 일 구하라고 했나, 쌤이? 일 구하라고 했어, 쌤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구하라고 했나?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일을 실제로 구해봐. 마이너스 삼이지. 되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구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 장점은 뭐냐면 눈에 너무 보여서 선명하게 잘 보여서 좋아. 근데 단점은 뭐냐면 이 함수가 어려워지면 어떨까? 못 구해. 구하기 어렵거나 또는 못 구해. 알겠지? 그럴 때 이걸 사용하면은 역함수를 구경도 안 하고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해낼 수 있는 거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훨씬 중요하다. 역함수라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건 뭐야? 사실 일 번이거든. 직접 바꾸기. 아, 정말 x랑 y랑 거꾸로 돼가지고 구하는구나 해서 확실히 느낄 수는 있는데 함수가 어려워지면 저걸 쓸 수가 없는 거지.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된다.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었는데 뭐라고 적을까? 에프케이는 x 이렇게 적어보지. 그냥 요 얘만 적어도 너네 이해할 거야. 다음에 삼 번 기하적 해석은 뭐였습니까? y는 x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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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인 거야. 되겠죠? 이 이 번을 활용해서 요 문제를 풀 거야. 이십삼 번을 마무리할 거야.